Fx는 되게 그리기 쉬운 4차 함수거든요. 얘 그림 그리면 0과 2에서 튕기는 거니까 어떤 그림 나오냐면 요렇게 x축을 그리면 두 번 튕기니까요. 요렇게 이런 함수가 나와서 여기가 빵이 여기가 뭐 2인 거예요. 그러면은 당연히 요 가운데 값은 1일 거라고 여기가. 그쵸? 얘는 요 축대칭 함수니까. 근데 니네 지금 이 표현이 무슨 말인지 알아요? 이게? 얘는 fx고 이 뒤에 게 뭐 뒤에 게? 임의의 점의 접선의 방정식이에요. 그쵸? 근데 그러면은 함수보다 접선이 더 큰 거잖아. 그러면은 우리가 얘 뭐 느끼냐면 함수는 두 가지가 있어요. 아볼이 있고 위볼이 있거든요. 그럼 아볼은요, 접선 그음 항상 접선이 작죠. 위볼은요, 얘가 지금 더 크죠, 접선이. 그러면 얘는 위볼이어야 되는 건데, 근데 잘 볼게, 지금 0부터 2까지 다 볼 거니까 원래 위볼만 보려면 니네 변곡점이라는 게 여기 있을 거니까 얘, 여기가 위볼인 거잖아. 얘만 보면 안 되는 게 뭐냐면 봐봐. 지금 여기가 변곡점 있어도 접선을요 요렇게 그으면 이게 나와버리면 지금 0도 지금 보는 범위 들어가는 거죠. 그러면은 얘는 안 되는 거는 이 0 넣었을 때 값이 0보다 더 작아서 안 되는 거잖아. 항상 커야 되니까. 그래 안 그래? 그러면은 봐봐. 얘가 0부터 1이면은 여기에 접선 그려지는 거는 y 절편이 0보다 더 커야 되는 거죠. 그쵸? 그리고 봐봐. 1부터 2는요? 1, 2 사이는 접선을 그었을 때 얘는 되죠. 얘는 괜찮죠? 이보다 크니까. 근데 그었을 때 얘보다 더 낮아지는 이게 안 되는 거 아니에요? 근데 이걸 따로 할 게 아니고 어차피 요 함수는 1 대칭이라서 요 왼쪽만 보면 되거든요. 그쵸? 그러면 접선에 봐봐. 지금 t값이요. T값이 0하고 1 사이일 때 접선의 방정식 만들어서 그놈의 y의 절편이 얘 등호 들어가니까 딱 0이 될 때 거다 양수만 돼야 되는 거예요. 그래야지 요 부등식을 만족하는 거니까. 납득이 돼요? 어? 지금 여기서 안 되는 이유가 나 처음에도 변곡점 찾았을 때 틀렸는데 봐봐. 얘를 요렇게 내려가게 되면 얘는 만족 안 하는 거지. 그럼 그냥 접선 만들어서 y 절편만 보면 돼요. 빨리 원서야. 얼른 와. 근데 여기까지 이해돼요? 은서 어디가 아파요? 감기요?
그러면 그냥 그 접선을 만들어요. 그러면 이거 미분하면요. F'x가 2x 곱하기 뒤에 거는 그냥 쓰고 앞에 거 그냥 쓰고 뒤에 거 미분하면 요렇게 되잖아. 그러면은 F'의 t가 얼마냐면요. 이거 다 만들어야 돼요. 뭐 돼요? 이거 t 넣으면? t 넣으면 이거 먼저 묶을까요? 이거 묶으면 2하고 x 하나하고 x 빼기 2 묶으면 앞에서는 x 빼기 2가 남고요. 뒤에 x 남으면 이렇게 되는 거 맞죠? 맞아요? 그러면은 2까지 빼내면 그러면은 해볼게요. 그냥 y는 쓰고요. 기울기는 여기 t만 넣으면 되니까 이게 4 되고 t고 t 빼기 2고 t 빼기 1이 기울기죠. 그럼 이거 x 빼기 t고 플러스에서 그냥 t만 집어넣으면 t제곱 t 빼기 2의 전체 제곱이거든요. 이게 우리는 지금 0과 1 사이만 볼 거니까 빵 넣어서 절편만 구하면 돼요. 그죠? 그러면은 절편을 구하면 x만 빵 넣으면 되죠. 돼요? 그 빵 넣어봐. 빵. 빵 집어넣으면 뭐 나와요? 빵 집어넣으면 얘 빼기 t, 얘 빵 넣을 거니까 마이너스 4t 제곱이고 t 빼기 2 나오고 t 빼기 1 되고 이게 는 빵인 거니까 넘기면 이거 그냥 이거 플러스 만들고요. 그냥 는 해갖고 t제곱 t 빼기 제곱 이거 만족한 t값 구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? 아니 봐봐. 일단 절편이야. 봐봐. 그러면 우리는 범위를 봐야 되는구나. 일단은 봐봐. 넘기지 맙시다. 봐봐. 그러면 일단 이 절편이요. 빵 넣어서 그게 뭐 나와 이게? 빼기 4t 제곱이고 t 빼기 2고 t 빼기 1이고 t제곱 t 빼기 제곱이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? 어? 그래 안 그래? 근데 t가 절대로 음수가 아니 빵도 아니죠. 그럼 지울 수도 있죠. 그럼 이거 t제곱 지워버리고요. t 빼기 하나 지워버려 이거. 근데 얘는 못 지우네. 음수일 수 있으니까. 그럼 이건 얘는 지울 수 있죠. t는 양수니까. 그래서 요 놈의 범위만 보면 돼. 그럼 뭐 돼 이거? 범위 보면? 일단 범위 보면요. 마이너스 4고 3t 플러스 2. 얘가 지금 해보면 t제곱 빼기 4t 더하기 4잖아요. 그럼 이거 산수한 값이 얼마 나와요?
근데 이거 묶을까 그냥 이거? 전개하지 말고요. 여기 보니까 t 빼기가 공통으로 있죠? 그러면은 묶자 그냥. 얘 묶는 게 편하겠다. 그럼 묶자 이거. 묶으면 어때 이거? 묶으면 이거 t 빼기 2로 묶으면 앞에서는 빼기 4t 플러스 4 남고요. 뒤에 거는 더하기 t 빼기 2가 요렇게 돼야 되는 거면 얘가 뭐죠? 마이너스 3t고요. 플러스 2 되나요? 그쵸? 그러면 2차 부등식 최고차항 음수 만들 거니 양수 만들어야 되니까 빼기 1 곱하면 어떻게 이거? 곱하면은 t 빼기 2고 3t 빼기 2가 요렇게 바뀌는 거 맞죠? 음수 없애면. 그러면은 요 t의 범위가 뭐가 나오냐면 3분의 2보단 크거나 같고요. 2보단 작거나 같은 거 나오는데 지금 범위가 0부터 1만 볼 거니까 일단은 요때는 얼마? 이거 싹 지우고요. 여기 얼마 넣으면 1 넣으면은 요 범위일 때 여기서는 딱 범위 만족하는 거 맞죠? 근데 0부터 1일 때 3분의 2면 지금 여기의 값이 3분의 2인 거잖아요. 이게 여기 값이. 맞아? 그러면은 여기의 길이가 3분의 1이라는 거 맞죠? 그러면은 요 오른쪽 봐도 1에서 3분의 1 더하면 얘가 얼마냐면 얘가 3분의 4인가요? 맞아? 그러면은 지금 그러면 이 오른쪽에서는 그 t의 범위가 1부터 해서 지금 3분의 4까지는 되는 거 맞나요? 근데 야 t가 1이어도 그냥 접선인 거니까 만족하는 거 맞죠? 그럼 1 집어넣을 수 있죠? 그러면은 만족하는 범위가 얼마 이거? 3분의 2부터 해서 얘가 지금 3분의 4까지가 다 이 부등식을 만족하는 거 맞나요? 그러면은 얘 둘 곱하고 36 곱하라며. 그래 안 그래? 그러면은 뭐 돼 이거? 9분의 8 곱하기 36이면 얘 4 돼갖고 답이 얼마예요? 32예요? 요놈이 68번 돼요? 그러니까 그냥 y 절편만 본 거야. 아까 그 위볼하볼은 그냥 괜히 말한 거고요. 어? 이거 쓸 때 묶는 게 편한 거니까 전개하지 말고. 시연이 왜 얼굴이 안 좋아? 어디가 안 돼? 괜찮아? 네.